무조건 수갑 채워와.
예, 이 형사님. 김원태 지시예요. 김원태 찍힌 씨씨티비 다 확보해 주세요. 내가 아까 거기 있어야 됐거든. 내가 있어야 됐다고. 내가 같이 맞아야 됐다고. 그러니까 나 거기 있었다고 치고 나도 쳐. 나도 너 좀 치자. 아프다. 그게 아니라 마음이 아프다고. 마음이 아프다고! 다시는 내 파트너 건드리지 마. 나도 합의 십팔 단이야! 새끼야! 그 정도 말이 상처면 사업하지 말았어야지.
치즈 핫도그 두 개 삼천 원, 감자 핫도그 한 개 천.
보자 보자. 어? 네가 이 시간에 웬일이냐? 어?
장사 마감하셨어요?
아, 했지 그럼. 근데 너 얼굴이 왜 그래? 누구한테 맞았어?
아, 맞은 게 아니라 싸웠어요. 저 손대기 아니에요.
왜 그래? 어? 무슨 일이야?
할머니, 할머니,
야, 왜 이래? 뭐야? 어? 무슨 일이야 대체?
할머니 죄송해요. 할머니 죄송해요. 할머니 내가 미안해요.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